우선 세미나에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리고요. 첫 번째 세션, 제조 품질 관리를 위한 Minitab 주요 기능 소개 그 세미나를 담당하게 된 이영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세미나를 갑작스럽게 제가 준비하게 돼가지고 어떤 내용을 좀 준비를 할까 하다가 최근에 스마텍 2021이라는 행사가 진행된 거는 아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그때 저희 부스를 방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Minitab이 어떤 프로그램이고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고 싶다라는 이슈가 많아가지고 특히나 제조 혹은 품질 분야에 계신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좀 자주 사용되는 분석이나 Minitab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첫 번째 세션을 구성을 하게 됐고요. 조금 전에 이름만 말씀드렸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레테크 데이터랩스 통계 강사로 있고 또 외부에서는 통계 교육만 듣고는 실무에 적용을 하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통계 기법들을 자문이라든지 컨설팅도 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바로 한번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요, 제가 5가지 목차로 좀 구성을 해봤고요. Minitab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Minitab 소개에 대한 부분과 Minitab은 어떤 산업군에서 주로 사용하는지 주요 산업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고, 그리고 분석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한 절차, 그리고 Minitab으로는 어떤 분석을 진행할 수 있는지, 특히 제조 품질 분야에서는 어떤 분석을 주로 사용하는지 거기에 대한 기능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Minitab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는 만약에 시간이 되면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시간이 되지 않으면 이 자료는 다 배포가 될 거니까 배포된 자료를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Minitab 소개, 지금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도 Minitab 알고 계신 분들은 참고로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Minitab을 알고 계신 분들은 다음 세션에 Minitab 가지고 시스템을 구축하고 어떻게 SmartFactory 이용하는지 그런 내용이 두 번째 세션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Minitab 같은 경우에는 통계 툴인데, 통계 툴 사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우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IoT 기술이나 ICT 기술이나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디지털화가 이루어지고 그 시스템들이 전부 다 연결되는 그런 시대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걸 시스템으로 자동화를 시키고 더 이상 사람이 아닌 기계들이 품질 관리를 한다든지 혹은 여러 가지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한다든지 이렇게 인공지능이 굉장히 많이 발전된 시대에 살고 있죠, 저희는. 그에 따라서요, smart factory라고 하는 모든 게 연결되고 뭐 공장 안이든 밖이든 이렇게 연결돼서 어디서든 시스템을 볼 수가 있고 무슨 문제가 발생됐는지 바로 확인을 할 수 있는 smart factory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smart factory는 대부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계가 결합되고 시스템이 구축돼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 데이터를 어디에 적재를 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는 어떤 분석의 필요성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지만 머신러닝 혹은 빅데이터 이런 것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고 분석해서 좀 더 나은 개선적인 측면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까 해서 나온 분석 방법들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플랫폼 혹은 도구들이 많이 필요할 건데요. Minitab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분석을 하기 위한 통계 분석 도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Minitab뿐만 아니고 통계 분석할 수 있는 tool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AS, SAS라든지 아니면 뭐 SPSS 이런 프로그램들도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이 아니죠 사실, 뭐 통계 tool, 무료 tool 이런 것들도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데 뭐 R이라든지 파이썬 이런 것들 가지고 시각화하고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분석 도구들 중에 하나 Minitab이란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Minitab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프로그램들도 뭐 간단한 게 존재를 할 수는 있는데 Minitab은 굉장히 사용하기가 쉬워요. 그 분석자가 직접 클릭 클릭해서 분석 결과를 산출하고 그리고 해석하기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initab 슬로건이요, Better, Faster, Easier, 이렇게 뭐 더 낫게, 뭐 더 빠르게, 더 쉽게 분석할 수 있는 도구다라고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어요. 그럼 Minitab은 어떤 프로그램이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통계 분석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Minitab 가지고요, 다양한 그래프들을 산출해서 사용자가 혹은 분석자가 직관적으로 지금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직관적으로 데이터를 탐색할 수도 있고요. 수치적인 결과를 통해서 통계적으로 명확한 결과를 산출해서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Minitab이요, 뭐 한 번씩은 들어보셨겠지만 6시그마 이런 운동이 활발했었잖아요. 6시그마 운동 자체가 굉장히 광범위한 뭐 프로세스를 의미하는 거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불량률을 최소화할 수 있는 무결점 운동을 보통 6시그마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죠. 6시그마 운동과 함께 Minitab이 크게 발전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6시그마 운동 자체가 제조나 품질 쪽에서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Minitab은 제조나 품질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Minitab이 옛날 버전에서 계속 쭉쭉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최근에 Minitab 최신 버전은 Minitab 21 버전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Minitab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Minitab은 어떻게 생겼냐, 제가 뭐 실습을 할 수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뭐 30분밖에 없는 시간이라서 실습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화면상으로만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Minitab은 이렇게 만약에 Minitab을 한 번이라도 열어보시거나 Minitab을 모르시는 분들은 화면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엑셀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뭐 1번, 2번, 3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뭐 저런 창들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지금 3번 같은 경우에는 엑셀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기 때문에 엑셀도 데이터를 입력해서 뭔가를 요약하고 분석하고 하는 툴이잖아요. Minitab도 마찬가지로 3번 저기 보이는 워크시트라는 부분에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Minitab 메뉴를 가지고 분석을 진행하시면 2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출력창에 분석 결과가 뭐 그래프든 수치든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Minitab 가지고 분석하는 뭐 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 화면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분석을 진행할 때는 여러 항목에 대해서 그 어떤 그 라인에 대해서 배치에 대해서 반복적인 작업을 진행하실 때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Minitab은 메뉴 클릭하셔가지고 뭐 분석 항목 클릭하셔가지고 분석을 진행해야 되는데, 이 100가지 항목이 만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100가지 항목에 대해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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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그게 굉장히 귀찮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Minitab 같은 경우에는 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명령줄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반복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명령어를 사용해 가지고 매크로 파일로 만들어서 반복적인 작업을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그런 도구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구성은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좀 소개를 해 드려 보고요. Minitab으로 분석을 진행하시게 되면 분석된 결과 혹은 데이터 이런 것들을 저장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Minitab에서 분석된 모든 결과와 거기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모두 저장할 때는 확장자, 뭐 저장되는 뭐 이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확장자가 뭐 MPX 프로젝트 파일이라고 하는 확장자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요, 나는 그냥 그 데이터만 저장하고 싶은데 라고 하실 때는 확장자가 MWX, 이 워크시트 파일로 저장이 돼요. 이거는 워드에서 우리가 저장할 때 뭐 워드 이 파일 이름 있고 뒤쪽에 .doc 혹은 .docx 이런 것들처럼 어떤 프로그램의 고유 확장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Minitab은 통계 분석 툴이다, 어떻게 생겼더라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Minitab은 도대체 어느 산업 분야에 사용이 될까? 제가 한번 여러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Minitab은 제조, 품질 쪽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 상품 이런 것들 소비재 쪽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고 아무래도 제약 쪽이 굉장히 이슈가 되잖아요. 사실 제약 쪽은 QBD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 산업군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자동차가 출발해서 언제 시점이 되면 고장이 나는지, 보증기간은 믿을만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Minitab으로 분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산업군, 사실 산업군을 막론하고 Minitab은 Minitab뿐만 아니고 통계 소프트웨어든 어느 분야든 다 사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사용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조 쪽에서는 주로 어떤 고민들을 할까? 어떤 분석이 궁금하고 어떤 부분을 해결해야 될까? 제 생각나는 대로 좀 적어봤어요. 그러면 제조 쪽에서는 어떤 측정 장비 가지고 측정을 하게 되고요. 사람이든 기계든 이렇게 측정을 할 거예요. 그럼 측정 장비가 과연 믿을 수 있는가? 이거를 우리 경험상으로는 판단할 수 있겠지만 뭔가 뚜렷하게 통계적으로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방법이 당연히 있고요. 그런 쪽으로 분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쪽에서 혹은 제조 쪽에서 굉장히 제일 핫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뭐냐면 우리 불량이 어느 정도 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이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불량이 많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기 위한 그런 연결되는 지표가 우리 품질 수준 괜찮나? 이런 것들로 연결될 수가 있어요. 품질 수준, 기술력이 될 수도 있고요. 공정관리 능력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Minitab으로 분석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비재 같은 경우에 연령대별로 구매하는 제품 다른지 혹은 월별로 시즌별로 구매하는 추세가 있는지 이런 것들, 그리고 마케팅 활동을 하고 안 하고 어떤 전략을 세우고 안 하고 이 매출액의 차이가 있을까, 이런 관계를 확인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도 당연히 분석이 되고요. 제약 바이오 쪽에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약이 기존 약에 비해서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복제약과 오리지널 약과 비교해서 효과가 같다라고 할 수 있는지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연구 방법에 따라서 효과의 차이가 있는지, 시간 경과에 따라서 저장 수명이 달라지는지 이런 것들도 Minitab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자동차 혹은 철도 산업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어느 정도, 제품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떤 운송수단 자체가 어느 정도 지나야지 고장이 나는지, 우리 전구 같은 것도 고장 날 때까지 지켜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험을 통해서 얼마 정도 지나야지 고장이 나는, 그리고 우리 보험기간, 보증기간 이런 것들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건지, 혹은 보증기간을 어느 정도 산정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고민 사항들을 Minitab으로 다 분석을 하실 수가 있다고요. 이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만 적어놨고요. 그래서 제조 쪽에서 많이 사용되는 분석 방법이 Minitab 기능에 대해서 좀 말씀을 간단하게만 드려보면, 그 제조 쪽에서는 믿을 수 있는지, 측정 장비 믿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분석, 게이지 R&R 이런 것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품질 수준이 어떠한지 그런 공정 능력 지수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비재 쪽에서도 다양하게 시계열도라든지 여러 가지 모델링 기법, 군집 어떻게 고객을 묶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약 바이오 쪽에서도 과연 같다고 할 수 있는지 동등성 혹은 우월성, 비열등성 이런 검정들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쪽이나 이런 분야 같은 경우에는 신뢰성 분석 쪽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Minitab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가 나오면 분석을 해야 되는데 분석 절차는 간단하게 어떻게 될까? 대부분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일단은 문제가 뭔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우린 뭘 계산을 해야 되지? 우리는 뭘 개발을 해야 되지? 그런 문제가 원인이 먼저 확인이 되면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겠죠. 그 데이터가 일부 지금부터 수집되는 데이터일 수도 있고요. 수집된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도 있죠. 그럼 그 데이터 가지고 사실 바로 분석은 하지 않는다고요. 데이터 가지고 바로 분석을 하지 않고 이상한 데이터 있는지 없는지, 크거나 작은 거, 혹은 결측값, 비어있는 값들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깔끔하게 그런 값들을 보정하거나 정제를 해야 돼요. 정제를 하고 난 뒤에 내가 필요한 데이터만 뽑아내오거나 여러 가지 변수를 바꾸거나 하는 가공 작업을 거쳐서 데이터 분석으로 진행을 합니다. 분석하고 난 뒤에 해석하고 결과 도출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 산업군에서 Minitab이 사용되고 있고요. 여러 산업군 중에서도 특히나 제조나 혹은 품질 쪽에서는 어떤 분석이 자주 사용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품을 연구하거나 혹은 생산하는 공정은 굉장히 무궁무진하거든요. 산업군마다 다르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조 공정에서 어떤 라인에서 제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처럼 나사를 측정하는 데이터나 아니면 나사 데이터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분석자가 이런 자료를 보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자료를, 그 데이터를, 제품을 측정을 해서 길이라든지 무게라든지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분석에 활용하는 자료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공정 쪽에서 보면 불량이다, 이거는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합격이다, 불합격이다 이렇게 합부 판정을 위해서 분석하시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이 측정된 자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측정해서 자료를 그 자료, 그 데이터가 연속해서 진행된다라고 해서 연속형 자료라고 얘기를 하고요. 합격, 불합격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합격, 불합격 문자잖아요. 이런 자료들을 보통 범주형 자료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가 측정하는 자료를 분석하는 건지 우리가 합격, 불합격 이렇게 문자 자료를 분석하는 건지 더 먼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연속형 자료 혹은 범주형 자료에 따라서 분석하는 방법이 서로 다르겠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시작은 문제를 정의하고 내가 측정된 자료인지 아니면 측정되지 않은 자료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나는 어떤 분석으로 가야 되는지 갈피를 먼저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품질 쪽에서 만약에 이 나사의 길이를 측정하는 연속형 자료, 나사의 길이를 이제 측정하는데 9.5에서 10cm, 10mm, 저거는 뭐냐면 나사가 요 정도에서 9.5에서 10mm 나오면 요건 양품으로 판정 내릴 수 있을 거다. 양품 불량을 구분 짓는 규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만약에 측정된 자료를 우리가 분석을 한다 라고 하면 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시각적으로 먼저 봐야지 대략적으로 어떤 분석으로 넘어간다, 우리는 뭘 분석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시각적으로는 여러 가지 그래프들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사를 여러 개 조사를 하게 되면 나사의 길이가 어떤 모양을 따르는지 뭐 히스토그램처럼 그림을 Minitab 가지고 그릴 수도 있고요. 혹은 사람마다 측정하는 값이 달라지면 또 문제가 되지 않나 라고 해서 사람마다 혹은 기계마다 혹은 공장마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상자 그림 이런 것들도 그리실 수가 있어요. 시각화 도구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만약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셀 수 있는 자료, 합격, 불합격 이렇게 셀 수 있는 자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래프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불량이 몇 개, 합격이 몇 개, 이렇게 막대 차트로 그리실 수도 있고요. 그러면 불량이 나는 원인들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어요. 이건 어떤 결함, 이건 어떤 결함, 이것도 문자잖아요. 어떤 결함이 제일 많이 나오는지, 품질 쪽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되는 파레토 차트 이런 것들도 Minitab 가지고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여러 가지 그래프들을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떤 그래프 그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Minitab은 친절하게 그래프 빌더라는 기능을 개발을 해서 이 데이터만 있으면 데이터를 그래프 빌더에 넣기만 하면 어떤 그래프 그리세요 라고 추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그 그래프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하셔가지고 바로 그려서 내 현상이 이렇네 라고 파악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Minitab 그래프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무궁무진하다긴 좀 그렇지만 엄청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프 빌더에서도 지금 점차적으로 Minitab에 있는 그래프들이 쭉쭉 들어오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여러 가지 그림 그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각화 도구 쪽에서 이런 그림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품질 쪽에서 주로 사용되는 분석 크게 세 가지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우리가 품질 쪽에서 나오는 어떤 측정된 자료를 분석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측정된 자료, 측정하는 장비 혹은 측정하는 사람, 측정하는 기계, 이것들을 모두 모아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측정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측정 시스템 분석이라는 걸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측정 시스템 분석은 왜 해야 되냐? 우리가 측정을 잘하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제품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계측기가 지금 측정 잘하고 있는지, 작업자별로는 문제가 없는지, 혹은 기계별로는 문제가 없는지, 이거를 믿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측정 시스템 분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분석 방법이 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이지 R&R이라는 분석 방법입니다. 여기서 뭐 자세하게 다룰 수는 없겠지만 저 R과 R 두 개가 뭐냐면 첫 번째 R은 repeatability, 반복성에 해당하는 거고요. 두 번째 R은 뭐냐면 reproducibility, 이건 재현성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복성은 우리가 동일한 계측기 가지고 반복해서 측정을 했을 때 과연 이 데이터 믿을 수 있는지, 즉 계측기 믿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있는 R, 뭐 reproducibility 같은 경우에는 재현성을 의미하는 건데요. 재현성은 사람마다 측정하는 값이 일정한지 혹은 기계마다 측정하는 값이 일정한지, 일정해야지 우리는 측정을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측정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분석을 사용할 수 있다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데이터 계측기라든지 뭐 측정하는 사람 믿을 수 있다면 공정에서 혹은 라인에서 계속 제품들이 생산이 될 거예요. 그럼 제품들이 이상 없이 생산이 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는 대표적으로 관리도라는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정에서 이렇게 생산되는 제품들이 안정적으로 흘러나오고 있는지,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어느 시점 문제가 있는 거 아닌지, 이렇게 그 시점에 따라서 흘러가는 데이터의 패턴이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관리도라는 거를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관리도에서 문제가 만약에 없었어요. 그러면 우리 품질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과연 불량이 어느 정도 나는지, 현재 우리 품질 수준은 어떠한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리 양품이 발생하는 제품의 규격이 있어요. 규격 안으로 우리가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지 아니면 규격 밖으로 지금 제품이 생산이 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공정 능력 분석이라는 분석 기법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 CPK가 얼마다, PPK가 얼마다, 혹은 PPM이 얼마다, 우린 불량이 많이 나기 때문에 개선이 필요하다. 이러한 결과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부터는요, 품질관리 쪽에서는 크게 세 가지 측정 시스템 분석, 여러 가지 분석 방법이 있지만 측정 시스템 분석, 관리도, 공정능력 분석, 크게 세 가지로 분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다. 이게 하나의 프로세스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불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현재 우리 품질 수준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면 우리 품질 수준을 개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런 대표적인 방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전통적인 통계 분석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머신러닝 기법들이 될 수가 있고요. 그러면 기존의 전통적인 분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실험계획법 혹은 회귀 분석, 이런 방법들, 다양한 모델링 방법들이 전통적인 분석이라고 보시면 된다면, 머신러닝 새로운 기계학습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고 변수가 굉장히 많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의 패턴을 기계학습, 여러 가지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불량을 최소화할 수 있는 레시피를 찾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으로 공정에 문제가 발생했다, 그걸 개선적인 포인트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실험계획법이에요. 그럼 실험계획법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우리가 실험을 할 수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나사가 이렇게 쭉 생산이 되고 있는데, 나사가 생산되는 제품의 길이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떤 시간이라는 부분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온도라는 부분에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고, 압력이라는 부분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시간과 온도, 압력에 대한 어떤 조건들에 대해서 실험을 해보면 시간은 얼마일 때, 온도는 얼마일 때, 압력은 얼마일 때 가장 최적의 나사가 나오더라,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험을 통해서 어떤 인자들, X들의 최적 설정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 제품의 품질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지 못한다면 여러 가지 어떠한 온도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압력이라든지 이거 실험 계획을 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데이터 가지고 만약에 분석을 해야 된다면, 온도가 어떠한 길이에 영향을 미치는지, 시간이 영향을 미치는지, 압력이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관계를 파악해서 어떤 모델링, 어떤 방정식으로 도출해서 해석을 해 나가는 방법이, 대표적인 방법이 상관회귀 분석이라는 분석 방법이 있어요. 이런 분석 방법 가지고 해결을 해 나갈 수도 있는데, 전통적인 실험계획법이라든지 회귀 분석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통계적인 분석이 정확하기 위해서 사실 여러 가지 가정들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데이터는 정규 분포를 따라야 되고요. 각각의 수준 조합에서 산포는 같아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야 되는데 그런 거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특히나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 굉장히 데이터가 많이 추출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개발된 알고리즘 중에 하나가 기계학습, 머신러닝이에요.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그 통계적 가정 없이도 데이터의 패턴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러한 알고리즘을 보통 머신러닝이라고 얘기하는데, 대표적인 뭐 분석 방법이 CART라고 있습니다. CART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현재 데이터를 지금 온도가 얼마 이하다 이러면 이렇게 분할을 시켜준다고요. 온도에 따라서 분할시켜주면 이쪽 데이터, 왼쪽 데이터, 오른쪽 데이터 이렇게 분할이 되고, 또 압력에 따라서 분할해주고 또 다른 변수에 대해서 분할해주고, 그러면 분할된 그 데이터에 따라서 온도가 20 이하면 얼마로 예측하더라, 혹은 압력이 얼마 이하면 얼마로 예측하더라, 이런 머신러닝 알고리즘 가지고 공정 레시피를 찾아낼 수 있어요. CART 가지고. CART 가지고 찾아내는데 CART의 성능을 좀 더 보완하거나 좀 더 개선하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가 랜덤 포레스트나 혹은 TreeNet 이런 방법들이 Minitab 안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기법이든 머신러닝 기법이든 Minitab 안에서 모두 분석을 하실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CART 알고리즘을 뭐 여기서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런 머신러닝 기법도 Minitab으로 분석이 가능하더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Minitab에서는 지금 계속 21버전, 20버전, 뭐 22버전도 나중에 나올 거지만 점점 어느 쪽으로 개선이 되고 있냐면 최근 트렌드에 맞게 머신러닝 기법 쪽 방법들이 점점 Minitab 안에 탑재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인터페이스라든지 여러 가지 통계 분석 기능들이 점점 개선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2시 30분이 넘어서 일단 전반적으로 Minitab으로 어떻게 분석을 진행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정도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자료는 제가 세미나가 끝나고 난 뒤에 일괄적으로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을 해주시면 한 5분 정도만 질문을 받고 질문이 없으시면 바로 다음 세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